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지금 추운데 지금 10시 넘었죠?
네.
아이고, 예, 저희가 오랜만에 우리 뽀양하고 야간에 또 데이트 나왔습니다. 예, 우리가 뭐 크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예, 돈도 벌고, 그죠? 우리 또 데이트도 하고, 이게 일석이조네. 뽀양 뭐 돈 버는 것도 한 도시만 줄란가?
그래 보던가.
오늘 얼마 벌었습니까? 또 숨어가지고.
짠, 짠, 짠,
오이, 이거 뭐야? <laughs> 오, 오늘 데이트도 하고 돈도 받고.
잠깐만.
지금 아직 일도 시작도 안 했는데 돈부터. <laughs> 네, 지금 아직 일도 시작도 안 했는데 돈부터 받았습니다. 오늘 여기 야간 작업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일당 벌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일이 뭐냐? 짠짜라짠, 빨리 돌아봐라.
나도 다시 돌까요?
<laughs> 예, 여기 뒤에. 이제 요, 뭐, 잘 아시겠죠? 이게 딱 보기만 봐도 대박이. 오늘 여기 이제 롯데마트에 야간 작업이 잡혀가지고 바닥지 벗기고 왔습니다. 돈도 벌고. 저희가 지금 사실은 여기 일주일째 지금 여행 중입니다. 오늘 벌어가지고 여행 경비도 좀 하고 또 숙박비도 좀 내고 그러려고 지금 벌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우리 DB의 아버지라고 표현하시는 분, 문종호 대표님. <laughs> DB 대박이 아버지 오십시오. <laughs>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를 불러주셔가지고 또 저희 일당도 벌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작업 내용이 뭡니까?
네. 오늘은 그 롯데마트 지금 입점해 있는 일부 매장에 그 데코타일 100평을 철거를 하러 왔습니다.
네. 네. 아, 100평.
네.
그러면은 뭐, 제가 알기로도 100평 정도면은 뭐 대박이 들어가면 크게 어렵지 않다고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예상하시죠?
네. 네. 그렇게 예상은 하는데 늘 그렇듯이 까봐야지.
변수가.
까보기 전까지는 이제 모르는 게 바닥이다 보니.
네. 모르는 게. 아니, 근데 좀 어폐가 있네.
네.
원래 현장에 항상 먼저 가가지고 이렇게 뭐 해본다 안 하셨어요?
네.
저한테는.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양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일단은 예, 뭐 리스크가 크게 없다고 판단을 하고 일단 너무 바빴습니다.
그런데, 아, 100평 정도는 크지 않다. 아, 어,
그래서 약간 체력의 저하가 있어서 이때 누가 홍삼 뭐 이런 거 협찬 안 들어오나요?
어.
<laughs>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예, 미리 확인 못했습니다, 현장.
<laughs> 어. 고향 홍삼 한 통 내가 보내드리려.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작업 시간이 그러면은 몇 시쯤 시작?
네. 일단 작업 시간은 11시부터 작업이 진행이고요.
네.
지금 이제 한 10시 10분 정도에 미리 입금을 하기로 해가지고 전화를 이제 한번 해.
자, 우리 문 대표님의 일을 도와가지고 열심히 한번 잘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박이도 두 대가 또 출동했네요. 열심히 네, 속전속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속전속결로.
나중에 현장 가서 또 뵙고 또 현장 상황도 한번 보고 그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 한번 하라.
출동! 출동! 바닥재 어벤져스.
내가 이게 준비가 안 돼요. 아, 11시 때 작업해야 됩니다.
11시 다 돼갈걸?
사장님, 날.
응.
아니, 저랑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항상 구경하다가 발목을 많이 다칩니다.
아, 지나가면서.
네.
조심해.
네. 그래서 무조건 쉬는 시간에는 날. 처음에는 이제, 네, 그리고 이건 이제 볼륨을 보통 0으로 해놓는 게
맞다, 그것도 안 껐네. 아, 미안하네.
응.
적은 없었는데, 네,
혹시나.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 외국 분들 한 번씩 앉아보고 그렇게 그렇게 뭐라고 안 해요. 근데 이제 다칠까봐 뭐라고 그러는.
네, 우리 지금 문 대표님 잔소리 그만하고 <laughs> 지금 현장 들어왔는데 제가 와봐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장 들어왔는데 우리가
네.
네, 유튜브.
지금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안전에 대한 이야기는 저도 충분히 알아듣고 다 조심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한 겹만 벗긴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어왔는데 바닥에 보니까 이게 타일 맞죠, 그죠?
네.
디렉 타일.
예, 밑에가 디럭스 타일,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이게 지금 문 대표님 경험상 봤을 때 이게 지금 작업이 가능한 건지 한 겹만 벗긴다는 게.
네. 일단 한 겹만 벗기는 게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밑에 이제 디럭스 타일이 바닥하고 얼마나 접착이 잘 돼 있냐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한 겹만 벗기는 게 수월할지.
네. 네. 아, 성공 여부는 지금 디럭스 타일의 강도에 따라서 붙어 있는 강도에 따라 달라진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일단 해봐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만약 디럭스 타일이 중간에 조각이 많이 나와버리면 후속 공정이 힘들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두 겹을 다 철거를 하는 게 이쪽에 후속 공정에서도 유리한 부분인 거고, 저희도 두 겹을 철거해 주는 게 저희도 빠른 방법이고,
네. 네. 그럼 지금 발주자 측에서도 그걸 인지를 하고
예, 인지를 하고 있지만 일단 한 겹을 먼저 철거를 해달라.
해봐라.
예.
아, 일단 시도를 해달라.
예, 예, 그럼,
지금 이제 저희가 11시부터 작업이 가능하다니까.
네, 15분 정도.
잠시 쉬었다가.
저는 이제 청소를 실시를 좀 하고, 다시 딴 거 음료수 사러 갔으니까, 우선은. 네.
저기도 그냥
네, 그러니까. 일단 일부만 이렇게 보여주고, 음료수 사러 갔습니다. 좀 한 번만 더 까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
따라오나.
저희도 한 개만 깔려고 날을 최대한 올린 건데, 더 이상 이제 날을 올리면, 네.
안 될 것 같아요. 해보니까 별로 안 되더라고요.
예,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한 개만 벗기는 거는 좀 여의치가 않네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벗겨야 될 것 같습니다. 담당자님.
나중에 땜 많으면 더 힘들어요. 이러면.
예, 맞습니다. 땜빵하는 게 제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보통 철거하는 사람들 철거비 더 받으려고 한다고 뭐라 그래요. <laughs>
이쪽은 미는 쪽은 같이 안 일어나도 옆에 붙은 쪽이 같이 일어나 버리는 거야, 이렇게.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네, 일단 다시 눌러보세요.
어떻습니까?
아, 이게 각도를 더 올려야 되겠다.
그래, 저기도 그냥 그거,
날 각도를 더 올려야 되겠다.
네, 그래서 가지러 가려고요.
어.
날 각도가 안 맞아.
그래, 아까 니피 남게네. 한 개만 한다고 니피 나니까.
보시면 여기가 한 면밖에 없어요.
안 맞네.
네, 여기 한 면밖에 없어요.
응, 응.
셀프 몰타를 친 거예요. 셀프 몰타를.
음.
셀프 몰타를.
어쩔 수 없지 뭐.
네. 여기까지 셀프를 쳤고 여기에서는 또 두 겹이에요.
응. 그래. 그러니까 안 맞아서 여기는 다시 두 겹을 하고.
보면 이제 네.
와, 가루가 완전 다 나삐네. 한 시간쯤 했는데, 제법 많이 했습니다. 길을 만들어주는 이유를 알았네. 차를 봤을 때 왜 이렇게 하나 했거든.
네.
계속 안 해나가고.
이게 길을 저걸로 찢어가면은 부하가 많이 걸리는데 이걸 좁은 걸로 길을 해주면은 있는 것만 벗게 되니까.
길을 만들어주는 이유가 있네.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리고 좁은 걸로만 계속하게 되면은 이걸 맞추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네, 어, 어.
근데 넓은 걸로 그냥 편하게 미는 거죠.
그러니까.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처음에 한 대를 사요.
응,
근데 방학 때 학교 한두 개 현장을 치면은 바로 한 대를 더 사요.
응. 얘가 필요하다.
아니, 근데 사지 말라고 해도 사요.
음,
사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데 일이 좀 있는 분들은 바로 사요.
어.
앙카가, 예, 앙카 제품, 그래서 이게 강판이기 때문에 이게 깨집니다.
아, 여기. 어, 어, 맞네.
예, 깨지기도 하고, 그리고,
세운 게 너무 높다.
네.
아, 예. 지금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힘든 작업이 그죠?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두 겹을 벗겨야 되고 그러니까.
네. 지금 왜 힘들어지냐면, 단순히 두 겹이면 괜찮은데, 이게 힘들어지는 게, 각방 내는데 제가 타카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얘가 지금
예, 예.
응, 저쪽에
타카핀들이 많아요.
아, 그렇네.
지금.
자꾸 올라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배관을 묻어놓는 데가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저쪽도 뭐지?
응, 맞아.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확인이 되는 데면 제가 피해가는데 확인이 안 되니까 올라타는 거죠. 그래서 경우는 그래서 마트가 제가 좀 힘든 게 변수가 많은 게 힘든 거예요.
제가 지금, 얼마나 했죠?
한 시간 좀 넘어.
한 시간이죠.
1시간 정도 했는데 제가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저 기술 기공으로 봐서 상중하 이래가지고
네.
뭐 또 그런 게 궁금하나. 아, 참.
궁금하지. 기술자가 보는 또 나의
기술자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아직은 초보다.
땡아리가 땡아리
응. 응. 철린이. <laughs> 좀 섭섭한가 봐.
섭섭한 정도가 아니지. 난 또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아니, 못한다는 게 아니고.
그렇죠. 아니, 코스가 난코스입니다.
그 디테일이 필요하다, 이거.
네, 대표님이 좁은 날로 밀고 나가고 남은 부분 제가 이제 이게 효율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
네.
응.
네. 한 대로 가지고 내가 하시다가 이제 좀 큰 평수를 좀 하시다 보면 나중에 차라고 안 해서 한 대를 더 구입을 하시게
응.
자꾸 지금 강매를 시키네.
됩니다. 예.
네, 지금 문 대표님이랑 저랑 선발 맞춰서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2인 1조로 해가지고 두 개 조가 지금 폐기물을 지금 치우고 있는데, 폐기물을 <laughs> 치우는 사람들이 우리 작업 속도를 따라오지를 못합니다. 아, 그 정도로 지금 일이, 와, 진행이 엄청 빠릅니다. 진짜. 두 겹에 엄청 야물게 붙었는데 지금, 자, 문 대표가 좁은 날로 한번 밀어주면 제가 넓은 날로 한 번씩 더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데, 아, 속도가 진짜 뭐, 이거는 뭐, 경이롭네요. 예, 어떤 공구가 이 속도를 따라오겠습니까? 아, 멋집니다. 이거 진짜. 예. 어이구. <laughs> 아, 진짜 대단합니다. 참 상상도 못할 작업 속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박이 아버지, 자식을 참 잘 뒀어요. <laughs> 효자입니다, 효자.
그러게요.
<laughs> 진짜, 야, 멋집니다. 진짜 볼 때마다 경이롭. 내가 여기에 반해가지고 기계를 내린 거 아닙니까? 아, 참. 멋집니다.
네, 현장이 난코스입니다, 많이.
예, 현장이 진짜 나쁘신데, 그래도 뭐, 대박이 아니면은 뭐 도저히, 예, 생각도 못할 일을, 아예 앙카가 군데군데 많아가지고,
요즘에 지금 앙카들도 많이 붙어 있고, 배관,
제가 매장이 계속 바뀌고 바뀌고 하니까 매장 바뀔 때마다 이 공사를 새로 하고 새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앙카 자국도 많고, 선이 지나간 자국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날이 계속 빠지고, 예, 그런데도 지금 뭐 어쨌거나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치우는 사람들이 바쁠 정도로 지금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2시 15분, 예, 마쳤습니다. 아이고, 두 겹을 다 벗긴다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못이나 앙카가 걸려가지고 우리가 밀어줄 수 없는 부분, 그런 부분 지금 하고 있고, 나머지는 뭐 진짜 구석구석이 다 밀어가지고 깨끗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예, 작업을 다 마치고 저희는 이제 다 싣고 가겠습니다. 이게 100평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123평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100평 넘게 대박이 두 대로 두 겹 다 벗겼습니다. 밑에는 디럭스 타일이었고 위에는 데코 타일이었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오늘 몇 시간 작업했죠?
3시간 정도, 3시간.
3시간? 3시간 했나?
네.
11시부터 했나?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123평에 두 겹을 지금 철거를 했는데,
네. 거의 한 250평 정도.
그러면 지금 우리가 둘이서 두 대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3시간 정도 했으면 지금 우리가 평균적으로는 한 겁니까?
네, 그렇죠.
난이도에 비해서는.
나 시간당 이제 그 한 10평, 4, 32, 40평도 넘게 깐 거니까.
가는 거니까, 아, 이거 그러면, 저도 이제 중급 이상은 되겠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 말이 듣고 싶었다.
일단 협정을 다시 해야, 그러면.
<laughs> 아, 야, 야, 야.
<laughs>
아, 이거, 야, 또, 어깨가 뽕이 올라가는데. 아, 하여튼 막, 오늘 야간 작업인데, 저는 뭐 고생하셨고, 우리 발주자분도 만족하셨죠?
네. 아, 예.
예, 파이팅 넘치는 우리 또 문종호 대표님을 또 봐가지고, 저도 또 새삼 또 놀랍고 그랬습니다.
<laughs>
하여튼,
아우, 아닙니다. 저야말로 혼자 왔으면 아침에 뜨는 애를 볼 수도 있었을 뻔했는데, 아우, 저야말로 정말 피곤하실 때 함께 해주셔서 저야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짝짝짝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